딱 됐구만.
딱 됐지요. 자, 가보자고.
가자.
아, 나 잘 못한다. 너무 많아도.
내 뜻을 이룰 것이다.
어, 다이애나야?
첫판. 어,
야, 씨.
다이애나입니다.
센데?
첫판이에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희한하네.
왜?
환영합니다.
많이 하지 않냐?
희한하?
월광세도가 글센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어, 피했어.
놈들도 날 굴복시키지 마.
새끼.
신드라?
어.
아이, 너가 손만 대면은 다 쓰레기가 되니까, 아, 신드라도 관짝에 들어가겠네.
신드라 원래 관짝이었어, 이거.
어?
이거 원래 관짝이었어.
더 밑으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뭐야, 어이 꼴픽이야?
공격은 곧 죽음이자 삶의 방식이다.
뭐야, 뭐 어떻게 된 거야?
난 이미 충분히 뛰었어.
아, 뭐하냐, 너.
어, 우리 투미대야? 나 왜 게임만 할 때마다 이래?
뭐하냐?
피할 수 없다.
빠르다.
어이, 괜찮아요, 혼자.
근데 이쪽이 빠르네.
진실을 보지 못하다니.
아니, 뭐하냐? 그냥 신고할까, 둘이?
님 알아서 하세요. 너의 판단을 믿지.
거짓된 빛을 따르지 마.
희한하? 아, 나서스 렌가야? 힘들겠다. 지원 요청을 보내. 나 여기 있어. 나 아직 2렙인데. 몰라, 일어나라.
태양을 끌어내려.
지금 스파이더맨 1 보는 중.
스파이더맨 맞어.
아, 보고 있어. 오늘 그 영화관 가서 스파이더맨 노웨이 봤거든.
처형되었습니다.
무지한 노예 같은
이런? 큰일 났다.
선택의 여지가 없다.
너 왜 용쪽 바위게보다 이쪽 바위게가 더 좋아?
이제 돌이킬 수 없어.
뭐하는데 쟤? 너네 너무 밀어놓는 거 아니냐? 아니, 다 밀고 있어.
어?
다 밀고 있다고. 한번 가보자.
밤이
아니, 왜? 아니, 내가 top은 가도 소용이 없을 것 같은데? 이거 그렇게 긴 편은 아니네.
땅거미가 몰려온다.
야! 여기 쟤 수정구슬 터트렸거든? 상대 정글이?
어, 어.
그러니까 불줄, 와, 그렇지, 그럴 줄 알았어.
그런 거 같다, 그렇다.
역행 가야지, 역행. 아, 제발! 빨리 와!
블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씨.
가고 있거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씨.
형, 일로 끌어봐.
뭐야, 오거든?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쪽으로 끌어볼게. 뭐야. 잡을 수 있지? 설마?
적을 처치.
잡아! 나이스.
나이스. 형, 물약 있어? 물약 빨고.
아니. 왜 없어. 됐어, 됐어, 빼. 가자.
나이스.
난 진실만을 말한다.
아니다, 라임 버리지 말자.
아, 역행 실패인가, 이렇게 되면은? 아니, 다이애나를 처음 써봐가지고.
어, 보통 피는 거 쓴 다음에 달려가던데?
그래?
밤을 받아들여라.
아주 좋군. 근데 bottom 어떡하냐? 저 하필 유미랑 아펠리아?
왜? <clears throat> 유미랑 아펠이네.
어.
근데 바텀 망했잖아.
안 돼!
늑대들은 이를
안 돼! 죽지 마! 죽으면 안 돼!
적에게
저 먹어라! 먹어! 아, 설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오. 야, 그냥 빼! 제발, 죽으면 안 돼!
놈들도 날 굴복시키지 못했다.
자.
아, 괜히 한번 죽었네. 희한하 이거. 야,
어? 나 죽게 생겼는데?
야수 뭐하는데? 야수 왜 안 도와줘? 가고 있거든?
어?
야, 뭐야? 아, 야, 이 뭔데, 야수?
몰라. 뭐 하자는 건지 모르겠네. 포탑. 어우, 야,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 아쉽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거짓된 빛을 따르지 마라.
아, 우리 셋이었는데.
잠깐, 와드 없어?
블루 먹으러 오거든?
와드 없어? 와드 좀. 여기 있다. 간다.
이제 돌이킬 수 없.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까 도와줬으면, 어? 안 죽고 끝났잖아. 일로 와, 일로 와. 끌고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 아이, 아니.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얘 워이가 뭐 하는 거야?
아, 아니, 그니까, 우리 팀 뭔데?
워이가 야스 왜 호응을 안 해줘?
아니, 저거, 불었을 때, 와가지고, 리신 한 대만 쳐줬어도 리신 잡았겠다.
땅거미가 몰려온다.
<coughs>
뭐 어쩔 건데? 아, 야스오가 불러일으킨, 아, 야스오.
거짓말은 이제 그만.
아니, 머릿수가 훨씬 많은데 뭔 리신 타령하고 있어.
아, 리신 딸피였잖아. 리신 딸피였잖아, 말해. 리신 개딸피였는데, 진짜로.
아, 답답하네. 내가 봐도 이기는 수 있는 거였는데?
달에게 선택받은 자여.
그러니까, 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두꺼비 뺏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새롭게 눈을 떴다.
아니.
더는 날 거부하지 마.
그나마 믿을 거는 top인가? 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아이씨.
피할 수 없다.
아이씨. 자, 잡을 수 있지? 설마?
잠깐 기다려봐. 어디 갔어, 얘?
여기 온다. 나 잡으러 올걸, 무조건. 야, 저거 스풀.
어?
난 진실만.
아닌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아씨. 얘, 야, 야, 큰일 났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그럼 그렇지 뭐. 아유. 아유, 마음이 아프다.
밤을 아비들.
아, 역같네. 연습 좀 해보려고 하니까 수호 와가지고 할 말 딱 떨어져.
한번 그래도 잘하네. 아니, 잘하는 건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230?
내 뜻을 이룰 것이다.
230이면 잘하는 건 아닌 것 같아.
놈들도 날 고생시키지 못해.
아, 내가 왜 아끼고 있었지? 강타를 만들었어야 되는데, 빨리. 그러면 할까?
진실을 보지 못하다니.
적이 학살 중입니다.
리신 조심해라.
몰라, 나 던질래.
너 아니야. 그건 설마? 저것도 못 잡을까? 아, 저걸 못 잡는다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걸 내가 먹게 하네.
태양을 끌어내려.
나도 힘들게 살고 있어.
노예 같은
아, 몰라. 그냥 대충 해. 젠장. <clears throat> 소 때문에 던져, 씨발.
아, 왜 안 도와줘?
거짓된 빛을 따르지 마라.
아이, 킬댄 맛 조졌네.
아직까지 1코가 안 났어. 스킬 이렇게 망하고. 야, 유미 잘한다. 유미가 잘하지, 이거.
아, 그래?
야, 유미가 딱, 어? 타고 있다가 나와가지고 어이궁 대신 맞아주고 막 그래. 와, 조졌다, 저거.
음.
어디?
밤이 오면 다시 떠오르지.
와.
제압되었습니다.
1 플러스 1이네.
선택의 여지가 없다.
<clears throat>
먹어라. 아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안 맞는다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땅거미가 몰려온다.
와, 씨발, 이게 안 죽어?
그게 안 죽을 수도 있지. 42초 넘자. 야야!
다르게 선택한 자야.
어, 왜?
가고 있어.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안녕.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 가. 이 시기 좀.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나이스.
아!
아, 이건 안 되나?
내 쪽으로 둘게.
새롭게 눈을 떴다.
아, 이거 와드지만 돼.
와드가 있는데. 되지 않아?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까비.
난 진실만을 말한다.
이거 먹고, 이거 먹자.
<laughs> 야금야금 빼먹네?
너 먹어. 너 먹으라고.
잠깐 기다려봐. 먹을 수 있어. 내가 먹게.
저 먹어. 어.
밤이 다가온다.
Thank you.
저 욕 먹으러 가야지.
근데 이거 블루 차이 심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먹고 안 먹고?
어, 스킬 쿨 타임 때문에.
아, 아니, 마나 증가하는 게. 블루.
내 뜻을 이룰 것이다.
마나 회복률이 다르긴 하지.
음.
적을 처치.
놈들도 날 굴복시키지 못.
텔쓰기가 아까운데?
죽여라.
어, 이러면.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뭐야?
거짓말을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것들 뭐하는 놈들이야. 아니, 그니까 시기를 걸었으면 들어와도 참 좋았을 텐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스오 궁이랑도 연계가 되는데 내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모르겠다. 난 그냥 항복해.
항복하자.
아, 다이애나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 좋긴 하다 다이애나가. 처음 쓰는데 오, 그래도 1인목 했으니까.
저들은 보통 듣지를
적이 학살 중입니다.
거짓된 빛을 따르지 마.
<clears throat> 와, 레벨이 11이네.
더는 날 거부하지 마. 피할 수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야, 이거 내가 가도 소용이 없잖아.
이제 돌이킬 수 없어.
그래도 니 덕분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미드 먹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드는 안 되겠다. top 먹어야 되나? 아니, 미드 먹는 게.
밤은
야, 저거 어떡할 거야?
뭐가?
킨.
어, 누구?
이거 정령을 어디다 풀어야 되냐 도대체.
땅거미가 몰려온다.
그냥 아무리 봐도 미드나 top에 박으면 되는데?
Top이랑 미드밖에 없는데 top보단 미드가 나을 것 같다. 야, 미드 밀어라.
달에게 선택받은 자여.
아, 너 빨리 안 밀지?
어, 빨리, 나 그 빨래진 않아.
야, 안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씨.
적 트리플 킬.
씨, 많이 컸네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러게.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이 지금 거의 탱커인데? 흡사 탱커였다. 야, 딜이 안 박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새롭게 눈을 떠.
<laughs>
아, 아니, 솔직히 나도 이해가 안 가긴 해.
난 진실만을
서폿을 먼저 선을 했는데 무슨 생각으로 워익을 했을까? 다 모여있네.
밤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겁나 컸어, 근데 바텀.
Bottom도
어, 뭐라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bottom 엄청 컸지. 버린다.
내 뜻을 이룰 것이다.
해야 되겠다. 애들 없어졌다. 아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나 가도 소용이 없긴 한데 일단 리신 어떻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
리신?
나 뒤치한다.
제압되었습니다.
야, 너한텐 못 주지.
적은 전설적
이렇게 미끄럽지, 이거? 마우스가.
안 맞아. 아니, 누가 warding을 해줘야 되는데 warding을 할 사람이 없네. 몸이 없어. 야, 그거 왜 들어왔어?
전설적
유치 warding이야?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어, 뭐라고?
아니, 왜 거기 그냥 들어갔어?
그냥 던지는 중.
몸으로 warding하는 거야?
야, 이거 다, 이 게임은 나를 고통스럽게 하는 거.
행복이나 하자.
근데 이거 게임 하는 거 봤을 때, 야스오가 원딜 갔어도 힘들었을 것 같아.
이제 돌이킬 수 없어.
아유, 워익은 왜 급발진으로 거의 왔을까? 아니, 근데 돼지 드래곤인데 우리 중에 돼지 드래곤이 필요한 놈이 없잖아.
네.
끽해봐요, 워익.
아, 졸립다.
<clears throat> 환상금 500원 있으니까 가긴 가는데, 이거 어떻게 될까?
밤이 오면 달이 떠오르지.
사람 있을 것 같은데, 리신. 리신 보자마자, 와드 없니? 아, 이거 봤어, 이거 수정 터트렸어, 수정 터트렸어. 이거 키아나 이런 애들 있어. 아, 나 리신 너무 싫어. 아, 이거 와딩 좀 하고 살자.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냥 죽어.
와, 잘 가라.
아, 까비. 야, 이거, 가렌, 아니, 가렌, 렌가 어떡하냐.
전설적입니다.
반복하자.
행복해.
아, 왜 힘들게 해. 이거 부결 누구야? 이거 부결 수호랑 누구냐?
나 찬성.
부결 딱 봤을 때, 렌가랑,
어, 맞아, 수호.
다르게 선택받은 자.
아니면은 워익. 워익 수호. 게임을 왜 이러고 있는 거야? 너 먹을 수 있겠다, 그거. 아니, 맞네.
적의 전설적
못 먹어, 못 먹어.
앞에는 별거 아니거든? 리신이 너무 무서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거 어떻게 죽여?
<laughs>
포탑이
아, 저것도 못 죽여.
아, 배고픈데?
파괴되었습니다.
어?
배고프다.
배고프다고? 왜?
난 진실만.
적은 전설적
참.
적에게 당했습니다.
응.
야, 내 데미지보다. 아. <clears throat> 알아. 수호충.
적이 학살 중입니다.
밤을 받아들여라.
야, 그만해. 보고 싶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야, 잠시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은 전설적입니다. 적 더블 킬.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 뜻을 이룰 놈들도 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야, 왜, 야, 어, 멋있다.
적 트리플 킬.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 뒤에 같이 해줘야 돼.
제압되었습니다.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들의 도통 태양을 끌어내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왜 굳이 저로 들어왔을까?
무지한 노예 같은 거고.
프로래, 쟤. 벌레 프로.
거짓된 빛을 따르지 마라.
어?
쟤 프로래, 벌레 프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돌이킬 수 없어. 밤이 오면 달이 떠오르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형 리포트 좀 해줘 저 새끼.
그래.
패배.
이거 뭐 또 리폰 먹어야 된다고 생각.
존나 잘하면 몰라.